아이들 주려고 <laughs> 앞다리 2팩 제육볶음 해놓고 캠핑장 가려고요. <laughs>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다육이를 하기 전에는 요리를 좋아했어요. <laughs> 집밥 요리. <laughs> 예전에 카스 시절에 제가 뭐 그냥 음식 한 것들 올려놓고 하면 지인들이 따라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. 근데 다육이를 하고서 요리는 조금 뒷전입니다. <laughs> 자, 완성된 제육볶음. 우리 애들이 맛있게 먹겠죠? <laughs> 엄마표 제육볶음.
집에서 키우는 알뿌리 식물 알부카인데요. 꽃대를 올렸는데 꽃이 피면 바닐라 아이스크림 향기가 납니다.